1번 카드 고르신 분들, 어떤 남자를 만나면 안 되나? 특별히 안 맞는 남자의 유형이 있나? 안 만나야 돼서 그런지 카드들이 어둡게 나왔어요. 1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남자 오래 보셔야 돼요. 이분들은 연애해도. 여자 카드에서 빈티지 나왔잖아요. 빈티지는 좀 오래돼야 오래된 게 빈티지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오래 봐야 돼요. 사람을 볼 때. 왜 오래 봐야 될까? 다 완드. 다 완드. 충동적이고 성격이 급하시네. 네, 좀 약간 이것 또한 조금 금사빠 기질이 강하겠죠? 지금 완드 카드가 많이 나온 건. 그리고 컵 카드. 컵은 그 변동이 되게 많아요. 변동이 많고 그래서 감정의 변덕도 있지만 지금 완성의 컵 카드잖아요. 그러면 이 물의 요소는 변동도 많지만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물은 이렇게 고여있으면 썩잖아요. 그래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이 남자도 좋아했다, 저 남자도 좋아했다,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만나고 막 그런 변동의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겠죠. 그러다 보면은 또 가벼운 만남을 하게 되고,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해서 만난 남자들이 다 안정성 있는 남자 카드가 하나도 없네요. 그러면은 어떤 남자를 만나면 폭망하냐? 준비 안 된 남자. 준비 안 된 남자? 그리고 내가 그렇게 지켜보지 않고 처음부터 급하게 다가오는 남자. 그리고 완드는 불의 요소잖아요. 이 완드가 머리보다는 몸으로 다 들이대는 카드죠. 그래서 이 사람들은 처음 만나자마자도 그렇게 자거나 원나잇이라든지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한 사람이잖아요. 약간 냄비 근성 있죠. 완전 뜨거워졌다가 금방 식었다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알 수 없어요. 알 수 없어. 알 수 없다는 거는 그 사람에 대한 정보도 없다. 그렇게로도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 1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이런 급작스러운 만남, 그리고 짧은 만남, 이렇게 미성숙한 만남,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경험이나 그런 거에 대한 그런 상처? 네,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놀면서 만나시네요. <laughs> 노는 카드. 치열하게 놀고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오네요. 1번 분들은. 네. 그래서 이게 남자가 좀 많이 꼬이고 되게 아름다운 분이세요. 그리고 남자들이 많이 또 꼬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속 없는 남자들은, 얘네 다 실속 없잖아요. 여기에 실속 있는 남자 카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이것까지. 이 남자도 지금 힘자랑 하는데 그 여자들이 이 사람을 배우자 혹은 되게 괜찮은 남자라고 보지 않잖아요. 이 카드도 이 남자는 여자들한테 되게 잘 보이려고 힘자랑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남자가 힘센 남자는 아니잖아요. 미래를 생각하는 기준이 힘이 세서 이건 사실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 남자도 눈요기감이죠. 이 여자들이 뒤에서 수군대면서 그냥 눈요기로만 생각하잖아요. 그 다 기사 카드 여기 얘네도 다 완드 기사, 다 완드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남자 만나면 폭망하냐. 클럽이나 그런 즉석 만남, 번호 따여서 만나는 만남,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하는 만남, 이런 남자 만나면 안 돼요. 그리고 이런 남자 만나면 이런 남자는 여자를, 이 사람들 다 기반도 없지만 여자를 깊이 생각하지도 않을 뿐더러 되게 미성숙해서 만날 때도 유치하고 헤어질 때도 유치해요. 이 사람들은. 대화도 회피하고 이 사람들은 대화도 안 돼요. 대화도 안 되고, 물론 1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그렇게 이렇게 막 좀 성숙하고 무르익은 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자보다는 여자가 정신 연령이 높다고 하잖아요. 안 맞아요. 돈도 없어요. 하물며 다 남자들이. 네. 이것도 여자의 생각 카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1번 카드 고르신 여자분의 그런 주관이나 그런 선택이 얼마나 중요해요. 그 결과는 1번 여자분에게 달렸다. 이 카드잖아요. 이렇게 연계성으로. 이건 결과를 알 수 없다. 그리고 이 병에 있는 이 편지의 내용은 누가 쓰는 거죠? 1번 여자분이 쓰는 거죠. 여자의 생각. 그렇기 때문에 정말 깊이 잘 생각하셔서 오래 지켜보시고 그렇게 남자를 만나야 돼요. 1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할게요. 제가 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다들 어울리시고 좀 이상적인 상대 잘 만나셔서 나쁜 남자는 피하시고 좋은 만남, 좋은 결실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